됐네. 자, 청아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늘도 공포게임 컨텐츠로 찾아온 청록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스팀 신작 게임인 Dread Flats라고 합니다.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. 가보겠습니다. Let's get it. 10,000원 주면 흉가에서 이틀 밤을 지내라고 한다면 10,000원에 흉가에서 이틀 밤을 지내라고요? 시급도 안 나오네. 자, 저는 탐험 채널 진행자입니다. 유령 이야기든 도시전설이든 결국은 꾸며낸 이야기일 뿐입니다. 소문을 모아서 과학적으로 반박해 많은 팬들이 제 탐방 영상을 봐주세요. 가보자고. 일단 방방곡곡 수색을 해보자. 무슨 소리니? 나는 문을 닫지 않았는데. 이렇게 하룻밤이 지났다고? 잠이 안 와. 아니, 넌 잠이 와야 돼. 뭐 어떻게 한 거지? 그냥 망치로 깬 건가? 짜잔. 열쇠를 줍고요. 아! Who are you? 쟤 누구야? It's 모택동! 여기는 왜 이렇게 어두운 거니? 불은 안 켜질까? 아, 보지마! 이런 거. 보지 말라오! 보지 말라오! 보지 말라오! 테이블 위에 열쇠가 있는 것 같아. 제발 보지 말라오! 그냥 눈을 떼라오! 뭐가 있다! 없네. 아, 안 움직여져. 뭐지? 됐네. 모택동. 엄마, 아빠, 어제도 할머니가 내 침대 밑에 있어. 할머니 왜 그러세요? 할머니 왜 그러세요? 할머니 왜 그러세요? 야, 방금 열었던 데 아니야? 아, 여긴 다른 데구나. 아, 여긴 아이의 방. 아, 하지 마세요. 뭐야, 뭔 소리야? 뭔 소리니? 아씨, 자라보고 놀란 가슴, 소뚜껑 보고 놀란다더니 이런 장난감에 아주 나가. 나가? 아, 말투도 이상해졌어. 아, 딱딱 소리가 여기서 나는 것 같아. 위에서 난다네. 그 소리 아직도 신경 쓰여? 아, 보이지 않는 벽이 내 방으로 가는 걸 막고 있어. 아니, 촬영 끝내고 자자며. 보이지 않는 벽이. 뭔 소리지? 비가 오는 건가? 지금 꿀잠 자고 있습니다.
할머니! 소리는 분명히 이 방에서 나고 있었어. 누구? 뭔가 온다. 누군가 왔다. 왔다시. 문이 끼었어. 저걸 어떻게 치워야겠는데? 저 뭐야? 왜 열리는 거니? 예? 어? 이거 없어졌어. 열렸다. 왜 불이? 아! 나도 자고 싶은데. 또 깬다. 와, 미쳐본다. 미쳐불어. 이쯤 되면 이 기자는 여기 체험하러 올 게 아니라 어디 좀 요양원 가가지고 좀 쉬고 치료도 받고 그래 해가지고 이제, 예? 왜 구슬이 나왔고 캠코더가 쓰러져 있죠? 뭐죠? 왠지 데모에서 봤던 그 장면이 나올 것 같은데요? 그죠? 아니요? 할머니, 왜 그러세요? 할머니! 왜 그러세요? 거기 왜 들어가요? 참 너무하네. 빨리 여기서 나가야 해. 지금 나가려고 하면 할머니가 내보내주겠냐? 현실을 받아들여. 받아들이고 싶지 않다. <laughs> 할머니! 아, 물이 왜 나오는 거니? 아! 할머니, 할머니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. 잘못했어, 할머니. 웬 피가? 뭔데? 왜 훅 하는데? 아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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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! 아, 할머니! 아! 아. 숨 참아! 숨 참아! 숨! 숨 참아! 할머니, 터미널 댄스. 터미널 댄스라고 잘못했어요. 제가 터미널 댄스라고 잘못했어요. 할머니!
할머니 미안해. 할머니 여기 뭐야, 막혔어. 아, 도망갈 수 없다. 할 수 있다. 아, 안 낚이지, 안 낚이지, 안 낚이지. 난 끝까지 보고 있었지. 문이 닫히겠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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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난 이 공포게임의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있지. 문이 닫히겠지. 그렇지, 그렇지. 탈출할 수 있다라는 희망을 준 상태에서 나를 오! 오오오오오. 웬 불빛이? 뭐지? 할머니 안녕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자, 오늘은 이렇게 Dread Flats라는 공포 게임을 해봤습니다. 재밌게 잘 즐겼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, 눌러주시면 제가 너무나도 힘이 많이 되어서 이러한 컨텐츠를 많이 찍을 수 있으니까, 그러면 다음번에 더 무섭고 더 재밌는 리액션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청바 사랑해요.